사도 바울은 디모데 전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여러분, 여기 말씀해 보시면 성경에 대한 세 가지 형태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가르치는 것, 그것은 성경 공부를 말하는 것이고요. 권하는 것, 그것은 preaching, 설교를 듣는 것을 말하고, 그리고 성경을 읽는 것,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 함께 모여서 성경을 나누고 또 설교를 듣는 것들은 잘 해왔는데요. 약했던 것이 성경 읽기였던 것 같습니다. 요즘 여러분 루틴이란 말 자주 보셨죠? 네, 유튜브에 루틴이란 말을 검색하면 막 수백 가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운동 루틴, 마음 루틴, 다이어트 루틴, 뭐 기도 루틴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어, 새해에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루틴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나 혼자서는 뭐 다 잘 못하겠죠. 그래서 목장 지터들과 함께 어, 그 성경 읽기 루틴으로 나아가 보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우리 큐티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요한복음은 그의 제자 요한이 그만의 특별한 언어로 또 다른 복음서에서 없는 그런 특별한 사건들을 담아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메시아이심을 증언하기 위해 기록한 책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일 장 일 절에 특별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이라는 단어입니다. 말씀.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실제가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한다, 예수님과 함께한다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요한이라는 저자의 그 묵상 속에 나타난 생각을 함께 우리가 걸어가 보면 그것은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셨던 것처럼 정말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일상에서 또 일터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이 일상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과 함께 걸어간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만이, 걸어갈 때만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안에 생명의 지혜가 있고 말씀 안에 정말 우리가 찾는 깊은 하나님의 해답과 능력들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붙잡고 나아가는 한 해가 되어지기 원하고요. 어, 그 말씀을 위해서 요한복음에 우리 두 가지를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고 적용하길 원해요. 첫 번째, 여러분, 우리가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를 이천이십이 년에 이 새해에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일 절 보면 이렇게 말하거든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근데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봐도 비슷한 구절이 나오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요한은 의도적으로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의 사건을 예수님의 탄생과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어, 요한이 묵상해 보니까요, 놀랍게도 예수님이 언제부터 계셨냐? 태초부터 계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말씀의 형태로 태초의 하나님과 함께 천지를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빛이 있으라. 예수님께서는 그 빛을 실제가 되게 하신 거예요. 성육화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삼 절 말씀을 보세요. 이렇게 말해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함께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가 되게 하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우리가 최근에 읽었던 큐티의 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해서 창조되었다. 여러분, 이 말씀 너무 놀랍지 않으세요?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이 권력과 통치들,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 예수님께서 다 창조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의 형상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임재해 계신 그 예수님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 절 말씀에 보면 참 의미 있는 그리고 안타까운 말씀을 주고 있어요. 오 절은 뭐라고 말하냐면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빛이 비추이는데 어떻게 그것을 인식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까? 그 경우는 딱 한 가지죠. 어, 눈이 가려워져 있거나 아니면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경우일 것입니다. 어, 우리가 빛이 비추어지는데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형태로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말씀에 접촉하지 못하고 연결되어져 있지 못하고 우리에게 그런 루틴이 없고 어, 말씀으로서 공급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 눈이 가려져 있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자주 쓰는 물건이 고장이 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장이 나니까 어떻게 하냐면 그때 이 물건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어떤 곳에 심방을 갔었는데 어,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여기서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그런데 제가 놀라운 것이 제가 그곳을 수백 번 지나쳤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수많은 도로교통 표지판들과 주변의 어떤 건물들과 그런 것들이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 그 동네가 아, 제가 익히 잘 아는 동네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깨닫지 못한 것이죠. 여러분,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할 수 있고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린 참 깨닫지 못하는 때가 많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어, 내가 지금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하고 있는지 깨닫지 못하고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깨닫지 못하고요. 또 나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깨닫지 못하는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같이 어, 마음 다해 간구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 새해 저에게 깨닫는 눈과 귀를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눈을 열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깨달아지게 도와주시고, 주님, 빛이 비치되 깨닫지 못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이 비칠 때 깨닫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어떤 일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의 능력을 믿지 못하면 어떤 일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듣고 깨닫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 이 말씀으로 함께 헌신하기 원하는 것은 말씀을 읽는 일에 이제 우리 함께 헌신했으면 좋겠어요. 육 절 보면요, 이제 한 사람을 소개하거든요. 여러분 잘 아는 침례 요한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침례 요한이다. 그가 왜 태어났는가? 칠 절, 그가 말과 삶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기 위해 온 것입니다. 이 말씀은 진리라고, 이 말씀은 생명이라고 증언하기 위해 온 것입니다. 어, 그는 보내심을 받았죠. 여기서 보내심을 받았다는 말은요, 어, 여러분 우리가 사도라는 말 아시죠? 네, 사도 apostle. 네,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인데 같은 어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요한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여러분을 어, 예수님처럼 말씀과 삶으로 예수님을 나타내는 증인된 삶으로 부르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를 보내세요. 그런데 보내시기 전에 하나님이 꼭 하는 성경에 보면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보내심 이전에 반드시 부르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형태로든지 보내졌다면 여러분 그 전에 반드시 부르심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부르심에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요, 어떤 자격과 기준이 없어요. 왜냐하면요, 부르심의 기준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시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격이 있는가 없는가 내가 평가하면 안 돼요. 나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것은 뭐냐면 응답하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응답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것이잖아요. 여러분, 주님을 영접하셨습니까? 그 부르심을, 어, 부르심, 예수님을 믿는 삶에 응답하셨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요, 단순히 구원받은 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보내심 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빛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죠? 네, 그 빛을 말과 삶으로 증언하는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삶은 내 힘으로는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그 빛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 빛에 대해서 증언하기 위해 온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는다는 것은 말씀이 육신이 된 예수님의 모습처럼 우리가 어, 살아계신 말씀을 기록된 말씀으로 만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 앞에 헌신하는 삶을 여러분 헌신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그런 삶을 사셨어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을 때 무엇으로 이기셨습니까? 세 번 다 말씀으로 이기셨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삶에 너무 유혹과 그리고 시련이 많습니다. 어, 떡이라는 어떤 이 큰 생태계, 이것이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분명한 정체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의 루틴을 만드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를 영적 무감각이라는 그 세계로 점점 끌어들이고 있어요.
단순히 어떤 좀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그리고 내 마음의 죄책감을 사해주는 정도의 선에서 우리 어느 정도의 선에서 신앙생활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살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새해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 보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눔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함께 읽으면서 헌신하는 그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새해가 됐지만 소망할 수 없는 일들은 여러 가지 우리의 삶에 많이 있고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은 계속해서 찾아온다 할지라도 말씀이 육신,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우리가 생명의 빛을 본다고 말씀하신 그 성경의 말씀에 따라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평강을 누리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빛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과 함께 걸어가는 이 시대의 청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